성도가 힘써 추구해야 할 삶의 자세, 성도가 힘써 추구해야 할 삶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한 가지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어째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의연한 모습을 보이시기는커녕 이십칠 절 말씀처럼 큰 고통을 느끼며 흔들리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죽음과 십자가의 본질에 대해서 깊이 아셨기 때문에 더 고통스러워 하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감당하셔야 할 십자가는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며 하늘의 영광을 누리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일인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에 이처럼 마음의 동요를 느끼며 슬퍼하셨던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믿음만 있으면 세상 모든 근심 걱정을 하지 않고 언제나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신앙을 제대로 이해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깊어지고 신앙이 성숙할수록 개인적인 걱정, 근심은 점차적으로 사라지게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근심이 더 크고 예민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이 가져오는 그러한 공포로 인해서 고통스러워 하셨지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확인하시며 새롭게 결단하시는 모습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즉, 내가 이를 위하여 왔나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이유를 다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성숙한 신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느 한순간에 성숙한 신앙이라는 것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동안 계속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끊임없는 좌절과 고통 속에서 그때마다 기도와 새로운 결단을 통해서 완성되어 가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을 보시기 바랍니다. 욥은 하나님께서도 자랑할 만큼 의롭고 정직하며 순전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욥도 인생에 있어서 최대의 고난이 닥쳐오게 되자 신앙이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곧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통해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결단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바치겠다라고 결심했다 할지라도 막상 그 순간이 닥쳐오면 선뜻 하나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모른다 할지라도 자신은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정반대의 모습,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욥의 모습, 베드로의 모습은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우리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이 연약해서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는 이웃을 보더라도 정죄하는 그러한 태도를 갖지 않도록 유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끊임없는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성숙해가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어떤 종류의 죽음으로 죽게 되어 있었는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명하신 일이라면 우리 자신의 뜻과 의도보다는 앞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십자가는 어떤 것일까요? 그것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지기 무거운 것이라 할지라도 그 십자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해 보시면 아버지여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삶과 모든 사역들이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중하게 여기시고 온전히 복종하신 것도 아버지와 교통하시기 위해 종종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신 것도 모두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성도인 우리가 힘써 추구해야 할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경은 성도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삶의 목적이 맞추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교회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성도가 해야 될 삶이고, 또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의 걱정 근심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러한 근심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는, 또 성숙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